자, 오늘은 시화방조제로 낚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날씨가 그래도 그렇게 덥진 않아서 할만할 것 같습니다. 지금 가는 곳은 시화 나래 휴게소로 가서 주차하고 장비 챙겨서 바로 포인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주 오랜만에 오네요. 그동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낚시를 통 못 다녔는데 오늘 <laughs> 마음 먹고 한번 와봤습니다. 시화방조제 사실 큰 조과를 기대하긴 어렵지만 그래도 한두 마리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상어는 딱히 없고요. 나오는 대로 망둥어가 됐건 우럭이 됐건 장어가 됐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레드펄스 시화점에서 지렁이 두 통 샀고요. <laughs> 항상 주시는 캔커피 맛있게 잘 마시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시화방조제에서 어떤 물고기가 나오는지. 곧 있으면 삼치철이라고 하는데 물론 쭈꾸미철도 다가왔고요. 작년에 여기서 삼치 낚시 해보다가 채비만 딥다 털리고 한 30분 정도 만에 철수했던 기억이 있네요. 그때 와이프랑 같이 왔는데 와이프는 갯강구들이 너무 무서워서 내려오지도 못하고 위에서 구경만 하고 있었죠. 시화나래 휴게소 다 왔습니다. 오, 그래도 차가 꽤 있네요. 최대한 가까이 차를 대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이쪽에 될까요? 네, 다 왔습니다. 장비 챙겨서 한번 천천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아, 진짜 오랜만에 오네. 잘 있었어? 오, 아주 좋네요. 지금이 간조구나. 물이 많이 빠져 있네요. 보면 요만큼 물이 좀 빠져 있죠? 아, 좋다.
집 근처에 이런 바다를 볼 수 있다는 게 참 행복이죠. 아유, 근데 언제 걸어가냐 저기까지. 큰일이네요. <laughs> 일단 한번 천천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짐 챙겼고요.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짐이 상당하네요. 나올 때는 좀 시원할 줄 알았더니 그늘이 없다 보니까 상당히 덥습니다. 저기 앞에 조사님들 계시네요. 지금이 간조예요, 간조. 물이 많이 빠졌죠? 아마도 초들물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됐네요. 아, 좋습니다. 그래도 얼마 만에 보는 바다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좋은 자리에서 시원하게 파라솔 펴놓고 낚시하고 계시네요. 조금만 더 가보겠습니다. 저렇게 그늘 맞춰놓고 낚시하니까 괜찮네요. 시화방조제입니다. 아, 좋네요. 오늘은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저쪽 시화 나래 휴게소에서 대부도 쪽으로 쭉 오다 보면 첫 번째 초소, 첫 번째 초소를 지나서 저기 두 번째 초소 중간 지점이에요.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만 이렇게 콘크리트 타설이 되어 있어요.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로 내려왔고요. 이제 천천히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라솔부터 펴야 될 것 같아요. 해가 굉장히 강합니다. 파라솔은 필수죠. 오늘은 쌍포를 펴볼 거예요. 한동안 사용을 안 했다고 녹이 좀 슬었네요. 한 이 정도.
여기 위에다가 이제 간단한 채비 올려놓고 하니까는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laughs> 괜찮죠? 이건 뽕돌 가방이에요. 저는 뽕돌을 이렇게 가방에 담아서 여기 이렇게 걸어 놓으면 이제 무게추 역할을 하는 거죠. 삼각대가 바람에 넘어가지 않도록. 쌍포 한번 세팅해 보겠습니다. 코 라인은 8합사 3호고요. 힘사 없이 바로 쓰겠습니다. 시화방조제나 인천권에서는 아시다시피 밑걸림이 굉장히 빈번하기 때문에 얇은 호수의 원줄에다가 힘사를 연결하면 힘사가 자주 끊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힘사를 다시 묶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귀찮기도 해서 3호 정도에 직결을 해서 사용하려고요. 9월인데도 아직까지 많이 더워요. 조사님들 뭐 좀 잡으셨을래나요? <laughs> 뭐 좀 나와야지 저도 희망을 좀 가질 텐데요. 네, 세팅은 끝났고요. 이제 지렁이만 연결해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구경 한번 하시고요. 아, 좋죠? 갈매기 한 쌍이 날아가고 있네요. 오늘의 미끼는 청갯지렁이. 청갯지렁이를 한번 염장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레드퍼스 시화점에서 샀던 지렁이인데요. 아주 튼실하고 잘 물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염장용 소금입니다. 붉은 소금. 아, 싱싱하다.
보습제를 잘 털어주고 지렁이만 선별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렁이가 꽤 많네요. 튼실하죠? 저 같은 경우는 원투낚시 할 때 거의 지렁이를 염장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염장을 안 해서 캐스팅을 하니까 끊어지고 금방 흐물흐물해져서 미끼 관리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조금 번거롭지만 염장을 해서 쓰는 게, 또 지렁이가 남으면 이제 염장된 지렁이는 보관하기도 쉽고요. 냉동실 같은데 넣어놨다가 다음 출조 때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지렁이와 함께 담겨져 있는 이런 제습제, 톱밥이나 이제 종이 같은 게 들어있는데 이런 것도 이제 쓰레기예요. 함부로 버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 또 있네요. 자, 이제 그럼 지렁이 달아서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두세 마리 껴주겠습니다. 에? 지렁이가 한 마리 떨어져 버렸네요. 그럼 살짝 오른쪽으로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laughs> 지금 물이 오른쪽으로 흐르네요. 자, 두 대 캐스팅 했고요. 어? 입질이 왔었나? 2번 초리대가 까딱까딱 하는데 아무래도 조류 때문인 것 같습니다. 1번 초리대도 까딱까딱 하고 있습니다. 어? 입질이 왔습니다. 오!
오, 묵직한데? 묵직한데요? 아, 뭘까요? 망둥어인가? 아, 걸렸습니다. 잠깐 내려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씨알 좀 장어가 올라왔네요. <laughs> 씨알이 좋진 않습니다. 장어가 나왔습니다. <laughs> 낫장어. 귀엽네요. 너무 작죠? 이거 빨리 바늘 빼서 방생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얼굴 봐서 반갑네. 애장어 방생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집에 가자. 오, 물살이 워낙 세서 입질이 없네요. 더워서 숨었나? 회수하고 다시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물살이 세가지고 저기까지 불러갔네요. 이끼 다 따였죠?
살짝 여밭에 떨어진 것 같은데 놀래미라도 한번 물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입질이 너무 없네요. 아직까지 수온이 높아서 좀 연안까지 고기가 붙지 않은 것 같아요. 하나 물려 있는 것 같은데요. 갑자기 무거워지네요. 원줄에 걸렸나? 오, 친다, 친다. 오, 친다. 오, 뭐지? 장어인가? 또 장어인가요? 오! 오, 뭐지? 고등어가 나왔네요? 고등어가 삼치야. 고등어야 삼치야. <laughs> 삼치네요, 삼치. 대박. 원투로도 삼치가 나오네요. 아, 아주 주둥이에 살 걸렸는데, 아, <laughs> 신기해. 삼치치고는 씨알이 엄청 작네요. 아, 그래도 기분 좋다. 두 마리. 오, 나이스. 오, 삼치가 나오는구나. 시방에 삼치가 이제 곧 시즌이라더니. 가만히 있어. 그렇지.
삼치입니다. 한 26, 7cm 정도 되겠네요. 죽었나? 벌써? <laughs> 딱 27cm 나오네요. 시화 삼치. 귀여운 아저씨. 잘 가라. 으쌰! 네, 잘 갔습니다. 아, 재밌다. 그래도 한 마리 나와주네요. <laughs> 이어서 바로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회수를 하면서 제가 물어본 것 같아. 따라와서 묵직했거든. 갑자기 순간적으로. 재밌네요. 다시 한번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한 마리 더 나와라, 아무거나. 오, 정말 나온다. 초날물을 한번 노려봐야 될까요? 아무래도 마지막 캐스팅이 될 것 같네요. 한 1, 20분 정도 더 지켜봤다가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도 많이 찼고 이제 해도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시화방조제에서 정말 재밌게 놀다 가네요. 근사한 놈 한 마리 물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시화방조제에서 아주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조과는 좀 아쉽지만 그래도 만족하고 이제 천천히 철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작은 붕장어 한 마리와 삼치 한 마리, 총 2마리 잡았는데요. 다음번에는 한 마리 더 잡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뒷정리 잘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GODNAM!
아, 오늘 조과가 좀 아쉽구만. 앞으로 자주 와야겠습니다. <laughs> 오늘 처음으로 낚시 방송 해봤는데 아주 재밌네요. 아, 근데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유튜버 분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laughs> 자, 이제 회수하겠습니다. 또 삼치 안 물어주나? 오, 앞에 숭어 뛰는 거 봐. 대충이라도 염분기를 제거해 주는 게 좋죠. 우리의 장비는 소중하니까. 보면 여기 스탠드에 이렇게 자를 붙여놨어요. 한 50cm 정도까지는 여기서 계측을 할 수 있게끔. <laughs> 나름 괜찮습니다. 자, 깨끗이 뒷정리 했고요. 이제 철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놀다 가요. 아, 재밌어요. 이제 석양이 예쁘게 지겠네요.